찬원님 구월달 행사 스케줄 안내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광명 비비에프, 구월 일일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 구월 이일 무주 반딧불 축제, 구월 삼일 포항 포스코 음악회, 구월 칠일 충남 보령 장애인 체육대회, 구월 팔일 장흥 통합의학 박람회, 구월 구일 창녕 양파 축제, 구월 십일 강원 고성 그린미래 디엠지, 구월 십오일 경기 고양 생활체육 대축전, 구월 십육일 남양주 별내 에코랜드 음악회, 구월 십칠일 전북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 구월 이십이일 강원 고성 세계산림엑스포.